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으로 하루에 50만원 이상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곡점 기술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매매기법 이름은 Triple Vertex입니다. TV 기법, 삼꼭지 기법. 이제는 친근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여러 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그림을 그려드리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락 파동을 그리고 반등 파동을 그리고 세 번째 반등 파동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매도를 따닥 이렇게 들어가서 추세가 쭉 나오면은 수익을 내는 기술입니다. 그러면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천천히 따라와 보세요. 먼저 이 하락 파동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 빨간 띠하고 파란 띠가 보이시죠? 이게 둘 다 아래로 내려가는 그림을 보이니까 하락 파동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낮은 꼬리점을 찾습니다. 가장 낮은 꼬리점을 찾아서 이렇게 수직선을 그려봅니다. 여기다가는 이름을 이렇게 써봅니다. 카운팅 기준선. 이름은 모르셔도 됩니다. 뭔가를 하나, 둘, 세기 위한 기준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림에서 첫 번째 이렇게 반등 꼭지점이 있죠. 이 꼭지점을 정의해 보겠습니다. 이 꼭지점은 중간에 보면 이렇게 검정선이 하나 있어요. 이 검정선이 색칠되어 있는 게 있는데 여기 위에서 음봉이 완성되면 거기를 첫 번째 꼭지점으로 정의하겠습니다. 꼭지점을 정해 놓은 다음에 그 꼭지점보다 더 높은 데서 다시 한번 음봉이 완성이 되면 거기를 두 번째 꼭지점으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꼭지점보다 더 높이 올라간 다음에 음봉이 완성되면 그 음봉을 포함한 꼬리까지 거기가 두 번째 꼭지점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여기죠. 두 번째, 2, 2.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들어갈 거예요. 매도를 들어갈 건데 매도는 두 번째 꼭지점보다 더 높은 데서 올라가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 똑같이 수평선을 이렇게 그려보면 이 두 번째 꼭지점보다 더 높은 데는 여기죠. 그럼 여기다 노란색을 칠해볼게요. 노란색을 칠해서 음봉이 보이자마자 들어가는 거는 정석 기법입니다. 정석 기법이고요. 내공 기법도 알려드릴게요. 내공 기법은 내가 이 노란색에서 무조건 매도를 들어갈 거예요. 무조건 매도를 들어갈 건데 두 계약을 들어갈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면 더 좋은 진입가를 잡을 수 있냐면 바로 꼬리가 이렇게 또르르 올라가다가 탁 멈출 때가 있어요. 그때 마치 낚시꾼, 베테랑 낚시꾼처럼 여기를 이 노란 박스 이 부분에서만 매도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다가 쭉 올라가다가 톡 멈출 때 매도 탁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표시한 이 자리를 들어가실 수가 있게 돼요.
재미있는 기법이죠. 여기 들어간 다음에 들어갔는데 또 한없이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큰 손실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손절매를 이렇게 짧게 설정합니다. 20포인트. 어차피 여기에 매도를 하든 여기에 매도를 하든 여기에 매도를 하든 어디에 들어가든지 간에 어차피 여기가 10포인트 내 구간이기 때문에 전부 다 손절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수익은 단타하고 추세 포지션을 각자 가져가서 청산합니다. 각각, 각자? 사람이 아니죠? 각각. 각각 가져가서 청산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단타는 40포인트 정도 적절합니다. 40포인트면은 여기다 계산해 볼까요? 더하기 빼기 시간입니다. 30 빼기 40은 90이죠? 90. 여기서 단타 수익을 플러스 40포인트, 80만원 정도 확보합니다. 그 다음에 추세 포지션은 TFTS 기술을 사용합니다. TFTS 기술. 어떻게 하는 거냐면 단타 포지션을 탁 청산을 한 다음에 이 파란 색깔 존 위에다가 매수 예약 주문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매도존이, 이 파란색을 매도존이라고 부르는데 이 매도존보다 더 올라오는 게 없이 만약에 한없이 하염없이 계속 저기 지하 먼 세계까지 멘트까지 떨어지면은 이 포지션 하나 때문에 추세 포지션 수익이 500만원에서 1000만원이 넘을 때도 나오게 돼요. 나스닥 시장은 참 재미있는 시장입니다. 근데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좀 어려운 시장이에요. 왜냐면 오를 때도 정말 한없이 오르고 내릴 때도 정말 한없이 내리고 횡보할 때도 정말 정상적이지 않은 시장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왔다 갔다 횡보를 심하게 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좀 어렵다. 하지만 공부를 이렇게 고난이도 기술, 아니 고난이도 기술이라기보단 고급 기술, 손익비가 높은 기술, 손절할 때는 조금, 수익 낼 때는 2배, 5배, 10배 하는 기술을 사용하시게 되면 수익을 괜찮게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표현은 괜찮게라고 했는데 사실 이거 하나만 해도 수익이 한 200만 원이 넘거든요. 이것만 해도 추세 수익이 200만 원 이상, 200만 원 이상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하루에 50만 원 이상 버는 방법을 공부하고 있는데 이 수익은 훨씬 넘네요. 그럼 실제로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시스템 차트가 필요한데 이것은 증권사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직접 이렇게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만든 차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기술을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로 010-2758-3576으로 간단한 자기소개 문자를 남기시면 이 시스템을 설치하는 방법하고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실제로 수익은 어느 정도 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 VIP 수익 후기 이렇게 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을 하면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N 로그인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네이버 아이디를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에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로그인이 돼가지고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이렇게 보면은 글이 몇백 개, 몇천 개, 거의 1만 개 정도 있는데요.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딸깍 하고 누르면은 어떤 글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올려놓은 나스닥 수익 내역도 볼 수 있어요. 증권사 실계좌 내역을 올렸는데 일주일 거래 내역입니다. 일주일 거래 내역에 한두 계약으로 매매를 한 계좌인데 34,000달러면은 약 4천만 원 정도 수익인 거예요. 일주일에 4천만 원 수익인데 이게 수익이 원금이 4천만 원이었으니까 나스닥 두 개 하려면 한 3,500, 4천만 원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을 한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런 정도의 좀 많은 높은 수익률은 본 적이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1계약당 일주일에 1000포인트라는 수익을 내야 되고 이걸 틱스로 따지면은 4000틱에 해당하는 수익을 내야 됩니다. 시장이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횡보하기도 하는데 일주일 내내 이런 시장을 양쪽으로 다 내야 돼요. 매수에서 변곡점까지 수익, 매도 스위칭에서 변곡점까지 수익. 이거를 일주일 내내 하면은 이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계좌는 모의 계좌가 아니고 증권사 실투 계좌입니다. 환전화면도 있고 수수료, 거래 내역, 일자별 수익 몇백만 원, 700만 원, 1500만 원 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러면 제가 이 정도 수익을 실제 달성하니까 이 기술을 공부해가지고 제가 수익 내는 거에 반만 해도 일주일에 1000만 원, 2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거니까 공부하는데 의지라든가 그런 좀 목적이 좀 생기실 수가 있을 거예요. VIP 수익 후기 눌러서 회원들이 이렇게 2200, 2400, 1억 원, 몇천, 몇억 수익 내신 분들이 이게 수십 명, 100명대 이렇게 엄청나게 많으니까 이거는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번에는 1억 원 수익 낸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걸 눌러보면은 이거는 이제 crude oil로 거래해서 한 거예요. 한 달 동안 10만 달러면은 1억이 넘는 수익이다. 손실 날짜는 거의 없다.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제임스는 뭐 신이냐? 아닙니다. 저는 신이 아니고 이렇게 수익을 낼 수도 있는 트레이더인 거죠. 거래 내역을 보면은 빨간색은 수익이고 파란색은 손실인 걸 아실 거예요. 찍혀 있는 거 보면은 빨간색은 1000, 2000, 400, 600 이렇게 찍혀 있는데 파란색 손절 같은 경우에는 150, 150, 150 이렇게 작게 찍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수익을 낼 때는 100만원, 200만원을 낸다는 뜻이고 손절할 때는 10만원, 잠깐만요, 제가 욕한 거 아니고요. 15만원을 발음을 좀 잘못했어요. 15만원, 15만원, 15만원 손절 짧게 하고 수익은 50만원, 100만원. 이거를 계속 반복하게 되면 단순 산수로 생각해 보셔도 누적 수익이 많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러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지 못해서 맨날 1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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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만원, 20만원, 30만원, 5만원, 만원, 5만원, 10만원 수익 내다가 한 번에 500만원, 1000만원 다 날리고 또 이걸 계약수를 15개, 10개 하시는 분들은 100만원, 50만원, 100만원, 50만원, 100만원, 200만원 하다가 1000만원, 5천만원, 1억 원을 한 방에 날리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누적 수익을 쌓으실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도 제임스처럼, 제임스 회원처럼 월 적어도 300만원 이상을 벌어보고 싶다. 나는 정말 제대로 된 트레이더가 되고 싶다. 월 1천만원, 1억 원 이상도 벌어보고 싶다. 진짜 외화벌이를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기 직통 제 연락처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이쪽으로 구독, 좋아요 눌렀다 하고서 간단 자기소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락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낮이나 밤 상관없으니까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